와서. 어. 어. 시켜야 돼. 이제... 아, 안 어서 오세요. 무슨 맛을 원하시는 건가요뭐 저... <laughs> <않나>? 무슨 맛을 <laughs> 원하시는지. <않나? 웃음> 어, 요 저... 블루베리 요거트. 아, 니게었어 저는 블루베리 요거트 안 팝니다. 블루베리 요트안 <laughs> 팝니다. 사투리 말고 표지나써 주세요. 뭐라고요? 뭐 뭐라고요? 뭐, 블루베리 어? 블루베리 요거트. 눈, 또눈왜 눈 <laughs> <신나>? 감으시죠? <laughs> 블루베리 요거트. 어? 블루베리 요거트. <laughs> 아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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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 열어 문 열어 다시 문 열어 음, 음, 당겨서요 땡땡 당겨서 <laughs> 안녕하세요 아 어서오세요 무슨 어, 요거트 시키실 건가요 저 블루베리 요거트 주세요 자는거야 <laughs> 음, 못 들어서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저 블루베리 요거트 주세요 몇개 드릴까요 두개 주세요 두개한 개는 누구 거예요 한 개는 으으으 응. 한 개는 어 누구야? 누구야 누구죠 누구죠 한개나또 이따 먹으려고요 썩어요 안 돼요 <laughs> 블루베리 요거트 블루베리 요거트 블루베리 요거트 아니 블루베리 요거트. 뭐라고요 블루베리 요거트는 안 파는데요 아메리카노, 아메리카노. <laughs> 무시하지 말고 <laughs> 선글라스. 선... 선글라스 아까 했던 아까 나랑 연습했던 <laughs> 에스프레소 똑같은 거 <것> 같은데 <laughs> 선글라스 아메리카노. 아메리카노 다지 사투리 쓰 지금 사투야 지윤아. 아메리카노. 알고 있지. 선글라스. 이게 지금 어, 일부러 쓰는 거지. 어, 일부러 일부러. 뭐래 그 일부 아메리카노. 어? <laughs> 아메리카노, <laughs> 아메리... 아메리카노, 아메리... 아메리카노 어. 아메리카노 한잔 <laughs> 주세요. 아메리카노 한잔 <laughs> 주세요. 아메리카노 <웃음> 아메리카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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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노아를 길게 하자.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 치가 놀래. <laughs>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 빨리 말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다 된다? <laughs> 빨리하면 돼 <말게> 똑같아 <laughs> 그러면 또 뭐할지? 블루베리 요거트 <laughs> 블루베리 요거트 다시 해봐 표준어. 블루베리 요거트 <laughs> 왜 목소리가 높아지는데 <너무> <laughs> 블루베리 블루 <laughs> 블루베리 어안 블루베리 요거트